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맞아, 이런 거 같이 해줘. 어디가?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제주인데 아주 특별한 분들을 만나러 가거든요. 지금 약속 장소로 와가, 왔거든요.
잠깐만요. 근데 뭐 해변가로 오는 겁니까? 약속을 해변에서 만나는 거예요?
제가 수상한 쪽지를 보냈거든요. 과연 우리 장소에 제대로 찾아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찾아보세요, 그분들을.
지금 뭘 챙기시는 거예요?
아, 지금 엄청 특별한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깜짝 놀래켜줄 선물. 준비한 게 많습니다.
뭐 귀신으로 변신하시는 거예요?
일단 저를 언제 알아볼지도 일단 한번 체크도 해야 되고, 이런 못 알아보겠죠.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야? 엄마 귀신 아니야? 저기 이상한 사람 있거든요, 저기.
이, 여기도 보세요. 여기 수상한 사람 한 명 더 있어.
아, 저기 이상한 사람들 있네. 저기 이상한 사람들.
지금 저 시우에 있는 것 같거든요.
어디요? 그분들이 있다고요?
마리아님 몰래 티그해주세요.
아, 근데 제가, 제가 있으면 바로 걸리는 거 아니에요?
국민 너 말하지 마. 목소리 하면 들키니까 말하지 말하지 마.
아, 비밀리에 가야죠. 아, 잠깐만. 아, 뭐야. <laughs>
저기 아니.
아, 잠깐만. 아, 누구세요? 아, 잠깐.
야, 너 말이야 맞네!
저 말이 아닌데요?
야! 너 누구, 누구세요, 그러면요?
아, 누구세요?
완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야!
저의 비밀 접선 바로 토깽이네였습니다. 토깽이네. 와, 좀 신나게 놀았다고 소문이 있던데.
네, 진짜 여기 이 전에 한 번 더 왔었어요.
국민도 한번 바닷속에 들어가 볼까?
우리 들어갑시다.
근데 만났잖아요.
네.
아니 아까 주, 뭐, 뭐 준비하셨다면서요. 엄청난 거. 뭐예요 그게?
일단 선물을 두 개를 준비했거든요.
선물 두 개나?
아, 이거는 진짜 깜짝 놀랄 거니까 나중에 공개하고. 짜잔! 커플 핸드폰 케이스인데 사실 이걸 선물한 이유가 있어요, 진짜. 좀 만나서 반가워서 샀다, 보여서 샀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따가 뭐 한다는 거죠? 국민 가보자. 바다. 바다 왔거든요. 국민 일로 와봐. 파도. 파도 속 들어와봐. 오! 여기 빨리 와봐.
아빠 무서워.
뭐가 무서워?
아빠 안아줘.
뭘 안 와?
아빠, 아빠 안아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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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아줘.
겁쟁이.
아, 뭐가 무서운데? 잠깐만요. 아, 저희 우산 갖다 주러 오신 거예요?
어, 잠깐.
어, 너무 센스 넘치는데?
본인만 쓰는데? 어.
할 수 있겠어요? 예?
약간 이거 보자하는 사람 같네, 보자.
자, 지금 바다 들어갑니다. 어, 지금 여기 바다로 들어가는 두 어린이들.
이거 봐봐요.
이거 지금 꽉 잡은 거 뭐야, 이거?
아빠.
잠깐만요. 뭐, 뭐, 뭐 보여주신다면서요?
네, 이게 모래에서 접시 만드는 건데, 네.
신기한 거. 모래에서 접시를 만든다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구멍을 파주고.
어,
오, 지금 약간 장인잔치 들어가거든요.
아니, 뭐예요, 이게?
그리고
야, 빼, 빼, 빼. 느낌이 될 것 같다. 어, 될 것 같다. 된다, 된다, 된다. 된...
딱 여기까지 파고서 그 들어주면은.
어, 완성! 이거 신기했다. 오!
이거, 이거 바닷가에서 못 놀겠는데. <laughs>
어, 파도 장난 아니야. 국민이 파도 맞기. 오! 국민이가 향하는 곳 바로 수영장이 또 있습니다. 오, 들어가기 전에 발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거든요. 국민이 어서 발 씻어. 너도 여기서 들어가서. 약간 물이 탁한데 이게 해수물이야, 해수물.
잠깐 다 젖을 것 같은데?
아니, 안 젖어요. 바지 안 입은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laughs> 지금 느낌이 지금 안 좋은데 바지 안 입은.
아, 바지 입었어, 그래, 바지 입었어.
왜, 왜요? 갑자기 왜요? 물 튀었어. 악성 있다, 악성.
지금 토깽님한테 주신다는 선물이 뭐예요, 지금?
지금 제가 이걸 주는 이유가 있는데 일단 한번, 아, 일단 따라와봐요.
아니, 뭐야, 이거 케이스 준다는 거야?
아, 저 왜요? 아, 이분들 왜 카메라 들고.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길 지나가다가 제가 손톱,
네.
뭐야?
우리 네일 아트 같이 하는 팸이거든요.
우리 네일 아트 친구예요.
이거랑 똑같은 걸 발견했어.
우와! 봐봐, 오빠 예쁘지?
이게 토깽이 사이즈 맞나 모르겠네.
오, 잠깐만요, 잠깐만, 내일.
어, 안 들어가는데요?
안 들어간다고요?
저 잘못 사신 거 아니에요?
에이, 어때 맞추면 되죠.
어떻게 하세요? <laughs> 그죠?
제 토깽이 과거 영상까지 보고 산 건데.
아, 뭐야?
뭐야?
에스 이십입니다. 제 거는 노트 울트라 이십.
누가 잘못 샀어? 누가? 몰라.
아니, 뭐야, 맨날 준비하는 게 왜 그래?
아, 제가 억지로 껴 넣어볼게요.
어, 제 거 이쁘다.
아니, 자기 거만 똑바로 사면 내가.
제가 이거 사이즈가 지금 안 맞거든요?
아, 말이 안 맞아, 지금.
어, 그래도 얼추 들어가네. 아, 들어가네. 어, <laughs> 얼추 들어가네.
저기요, 이거 카메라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카메라는 찍을 수 있는데, 여기를 잡고, 잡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돼.
근데 예쁘네.
아니, 색깔은 이뻐.
지금 잠깐만, 이거 선물을 주신 거예요, 지금 저한테?
아니, 색깔. <laughs>
자기 거 사고 싶어서 내 핑계 대고, 그죠?
아니, 선물인데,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근데요?
아, 잠깐만, 바꿔올게요, 바꿔올게요.
어디 가세요?
폰 주시면 제가 교환해 올게요.
아, 못 믿겠어.
아, 아, 제가 안 보이니까.
제 핸드폰 가져가, 잃어버리는 거 아니지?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이거 똑같은 사이즈로 바꿔올게요.
아, 네네, 맞다. 가져가야지, 확실하게.
자, 갔다 올게요. 국민이만 좀 봐주세요. 지금 이거 있거든요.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제가, 아, 이게 지금 실수하긴 했는데 제가 모급폰을 사놨거든요.
네?
이거는 사이즈 제발 이거랑이라도 같.
아, 지금 잘못 산 거 아니야, 이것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뒷면이 다르잖아, 근데.
아니, 사실은 제가 이거 색깔을 영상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이게 안 파는 거야. 근데 내가 이거 흰색 <laughs> 그거를 감추려고 케이스를 산 거지. 이 케이스가 안 맞아. 어떡해? 이거는 대충 맞는 척 해야겠다. 아, 똑같은 거네.
아니, 크기는 똑같은데, 봐봐, 카메라 모양이 달라.
아, 그럼 이래야겠다. 좋은 생각 났어요.
아, 무슨 좋은 생각이 나요, 지금.
봐봐, 봐봐. 이렇게 얘기해요. 케이스가 이 디자인은 없어서 하얀색으로 했다. 같아 보이죠? 멀리서 보면.
아니, 그리고 사진을 찍어준다고 하면서 떨어뜨릴게요.
네.
그 풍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토끼님 서보세요.
오! 오! 좋았어. 가시죠. 가시, 가시, 가시. 그렇게 가시죠.
잠깐만, 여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제가 그 사이즈가 없는데 대신에 하얀 색깔 생겼어요.
아, 괜찮아요.
약간
맞는 것만 주시면 돼요.
디자인 안 궁금해요? 아, 그럼 너무 예쁘다.
어디가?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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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저 찍어주신다고요?
네.
아니, 나 들어가고 싶지 않아.
포즈 이런 거 취해줘. 어디가?
아니 어떻게? 뭐야?
야, 이분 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
어떻게 날아갈 거 어떡해? 죄송해요.
아 줘봐 잠깐만.
모자 씻어드릴게요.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모자 씻어드릴게요.
아니, 뭐 하는 거야?
망가진다니까?
죄송 닦아가지고 꽂아 꽂아
저기, 나 화내. 저기 카메라 좀 꺼주시겠어요? 잠깐만.
꽂아 들어갔으면 되겠다.
아, 야, 안 된다고.
여기 되겠네.
줘봐.
잠깐만요.
에이!
잠깐만. 아, 나 지금 아까 봤어.
죄송해요, 망가.
망가져서 화면이 멈췄네요.
한 선물로 드릴게요. 몰카 몰카 쓰세요.
어, 왜 그래, 나한테.
몰카 쓰세요. 몰카 때.
아, 잠깐만요. 카메라 좀.
뭐야?
진짜 핸드폰 던져, 자기 거. 진짜 핸드폰 던져.
진짜 잠깐만요.
네, 핸드폰 주세요. 이거, 아니, 이거 말고.
토깽이 핸드폰 진짜 지금 바닷가에 빠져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말고.
잠깐만, 왜 없지? 나 여기 놔뒀는데. 일 플러스 일.
아, 이거 필요 없고. <laughs> 아, 그래서 케이스는 안 사신 거예요? 이거 선물 없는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뭐야.
죄송해요. 나만 예쁜 거 생겼네. 제가 특종을 하나 알아냈습니다. 그분이 제주도에 있다고 합니다. 아, 토깽이는 아니고요.
제가 국민 너 이제 꽃단장 해야 돼. 꽃단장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미모에 흠뻑 반했거든요. 스스로의 미모에. 지금 그분들이 오고 있어요. 그분들이. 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국민아, 그 누나, 그 누나. 저기 보여, 보여?
누구지?
저도 빠지고 싶은데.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